피부는 우리 몸에서 계절의 변화에 가장 민감한 부분인데요. 특히 가을은 낮과 밤의 급격한 기온차와 건조한 공기 등으로 피부 속 수분을 빼앗기고 피부 탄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계절입니다. 이러한 건조함은 일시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고 피부 속 수분 균형이 깨지면서 다양한 피부 트러블을 유발하여 피부 탄력 저하와 모공 확장, 잔주름 발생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가을철에는 더욱 세심한 피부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교차가 크고 건조한 가을철, 급격한 기온 변화가 시작되면 피부 세포의 재생력이 둔화돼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모공이 넓고 늘어져 보이는데요. 피부는 특히 날씨에 민감하기 때문에 자칫 관리의 때를 놓칠 경우 기존의 피부 트러블이 악화되거나 주름이 쉽게 발생할 수 있어 되도록 빨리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철 대표적인 피부 고민인 넓어진 모공과 피부 탄력 저하는 피부 보습 관리와 리프팅 레이저 치료 등 다양한 시술을 통해서 빠르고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와 고주파를 이용해 피부 표면엔 손상을 주지 않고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면 모공과 탄력, 주름 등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탱탱해지고 잔주름과 턱라인이 살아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모공과 잔주름, 탄력 저하와 같은 복합적인 피부 고민은 피부 속까지 침투하는 레이저 시술을 통해 개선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을 통해 수술 없이도 얼굴과 목주름, 눈가와 입가, 모공 축소 등 다양한 피부 고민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데요. 다만 피부 타입과 병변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방법의 노하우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 의료진과의 충분한 상담 후 적합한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환절기 피부 트러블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이므로 피부 상태에 적합하지 않은 관리나 시술을 받을 경우 오히려 피부를 자극해 피부 트러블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밀한 진단 후 체계적으로 피부 관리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올바른 모공 관리와 피부 노화 예방을 위해서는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실내 습도 유지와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피부 유형에 맞는 화장품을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을철 피부 고민 해결을 위해서는 평소 일상생활에서 트러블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며 관리하는 것 역시 중요한데요. 가을철 피부관리의 핵심은 보습. 건조한 피부를 위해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며 외출 후에는 꼼꼼히 세안하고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건조한 실내 공기를 개선하기 위해 가습기 등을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